안녕하세요. 건강한 요리를 만드는 하하공주 한끼입니다. 날씨가 영하로 뚝 떨어져 많이 춥습니다. 오늘은 따뜻한 성질을 가진 초록빛 채소 부추와 바다의 우유 굴을 가지고 부추 굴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겨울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부추 굴전은 몸이 차가운 사람이 드시면 더욱 좋은 식품으로 차가운 굴과 부추는 궁합이 잘 맞아 겨울철 건강관리에 아주 좋은 식품들입니다. 그럼 이제 재료들을 썰어 볼까요?
어, 이제 야채를 썰어 주시는데 이 부추가 우리 몸에 굉장히 좋죠. 또 열이 많은 식품이잖아요. 어, 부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선명한 녹색을 띠는 것이 어, 좋고요. 또 줄기가 싱싱한 부추가 향이 더 좋습니다.
부추를 썰어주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썰어 볼게요.
하나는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 거고요. 또 하나는 아주 잘게 썰어 주겠습니다. 아주 곱게 썰어주세요. 이번에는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줄게요. 이 정도. 네.
이번에는 색깔 예쁜 당근도 채 썰어서 잘게 다져주겠습니다. 식감 좋은 팽이버섯도
어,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썰어주겠습니다. 팽이버섯 하나 정도 들어갑니다. 네, 우리 또 전에는 매콤한 청양고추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어, 청양고추도 어, 아주 잘게 썰어주겠습니다. 어, 네, 전에 들어갈 야채는 다 썰었습니다. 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계란물을 만들어 주는데 계란을 톡톡 깨트려 넣고 잘 풀어줍니다.
멸치액젓 한 스푼 넣어줄게요. 마늘 살짝 넣어주겠습니다. 썰어 놓으신 거 좀 넣어주시고, 당근, 청양고추, 팽이버섯 이렇게 넣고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네, 잘 되었습니다.
다음은 반죽물을 만들게요.
밀가루 두 큰술, 그리고 물, 여기에 마늘 좀 넣어주시고 멸치액젓, 지금 조금 부족한데 조금 더 넣어줄게요. 밀가루. 네, 그러면 어느 정도 농도가 될 거예요. 이렇게. 네, 농도가 어느 정도 맞죠? 부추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놓은 부추, 그리고 팽이버섯, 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청양고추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세요. 어, 네, 이렇게 두 가지 반죽이 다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부추 굴전을 부치기 전에 굴에 밀가루 옷을 입혀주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밀가루를 너무 많이 묻히면 굴빵이 되고 또 밀가루를 살짝만 묻혀주면 탱글탱글한 부추 굴전이 된답니다.
이렇게 살짝 한 번만 굴러주세요. 이렇게 이 정도만. 오늘은 에그팬에 어, 굴을 넣고 예쁘게 한번 지져볼 건데요. 어, 먼저 팬에 기름을 둘러주겠습니다. 이렇게 좀 넣어주시고, 굴을 이렇게 도톰하게 넣어주세요. 불은 약불에서 줄여주세요. 이렇게 네 개씩 정도 들어가네요. 지금 다 익어가고 있죠? 네. 지금 익어가고 있어요. 네. 뒤집어야 되겠어요. 네.
우리 굴전, 부추전 만들 때 뒤집기 힘드신 분들 있으시죠? 이런 분들은 이렇게 에그팬을 이용해 보세요. 흐트러지지 않고 아주 잘 구워집니다.
네.
이번에는 부추, 당근, 청양고추, 팽이버섯을 넣고 부추전을 만들어 볼게요. 참고로 몸이 차가운 사람은 따뜻한 성질의 부추를 즐겨 드시면 좋습니다.
지금 부추 전을 어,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지고 있죠? 마지막으로 남은 계란물에 굴을 묻혀 굴전을 만들어 볼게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굴은 조직이 상당히 연한 식재료로 다른 재료와 다르게 비닐에 밀가루를 넣고 굴을 이렇게 흔들어 무칠 경우 굴이 부서질 수가 있어서 반드시 하나하나 밀가루 옷을 입혀주는 게 좋습니다.
네, 굴이 지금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은 궁합이 잘 맞은 부추와 굴을 넣고 부추 굴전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불조정만 잘하시면 탱글탱글한 부추 굴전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